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기의 사촌인 소리가 놀러오는 날입니다.
<laughs> 읽어줘. 일로 와. 아유, 일로 와. 왔어! <laughs> 왔어!
또 왔어.
자, 보자. 자, 일로 오세요. 앉으세요. 주세요. 와라! Come on, come on. 자, 읽어보자. 어우, 벌써 많이 읽었는데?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소리는 시기보다 삼 개월 빨리 태어난 친구인데요.
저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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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는 시기보다 성장이 엄청 빨라서 깜짝 놀랐었죠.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만큼 친구가 얼마나 컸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저기, 한 소리 왔어.
어, 동생이 좋아하는 인형이야.
아이, 예쁘다.
어,
<laughs> 둘이 이제 완전 친구 같다.
그치, 어.
응. 자, 한 소리 주세요. 이거 줄 거야, 이거? 자, 이거 줄게요. 가자! 으아! 가자! 으아! 으아!
둘이 통했지 지금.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아!
한 네, 네 시쯤 되면 이제
도겸이 나 자야 되는데.
한소리, 한소리 복장은 십 분 내로 축축해져.
같이 놀자, 그래.
이리 와 그래.
오.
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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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laughs> 박았어? 머리 박았어?
호해줘 그래.
<laughs> 어, 저기 호해줘. 친구 호해줘.
호해줘. 호.
친구 호.
호.
호. <laughs>
<laughs> 사랑해 그래.
저리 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자, 내려, 둘 다 내려오시고. 여기 뭐라고 둘 같이 올라가려고 그러냐?
누워만 있던 시기와 소리가 언제 이렇게 커서 티격태격 하는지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재밌는 일이 정말 많았는데요. 아기들은 쉬지 않고 돌아다니고 아빠의 체력은 점점 떨어지는 바람에 전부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신나고 정신없이 논 도식이는 다섯 시나 돼서야 낮잠에 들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동이의 오십 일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왜 이렇게 우나?
응.
울지 말래.
좀 잠이 온 것 같아. 자꾸 파고드는 거.
하지만 도동이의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네요.
음.
오늘은 도아랑 나가는 거야. 오늘은 도아랑 나가는 거야, 시기.
처음으로 도식이와 도동이 같이 데리고 나가는 것 같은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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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 오늘 아빠랑, 오늘 아빠랑 커플티야. 아빠랑 커플티야. 응. <laughs> 왜 이렇게 화났지?
졸리고 배도 좀 고프고.
외출 준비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는 출발하기도 전에 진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laughs> 빠빠이 하는 거 봐. 가자. 시기 천천히. 자, 하나. 하나. 하나.
사진관에 겨우 시간 맞춰 도착했습니다.
신발 벗자. 밥 먹더니 좀 진정이 됐네.
맞아.
다행히 밥을 먹은 도동이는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모습입니다.
잠이 솔솔 오고 있어.
잠이 온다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그리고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갔는데요. 도동이는 정말 얌전하게 있어주더라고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시기도 옆에서 점잖은 오빠 모습으로 기다려주었습니다.
네, 아이 잘해.
도동이는 힘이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고개도 번쩍번쩍 들고 다리도 막 움직이더라고요. 문득 시기도 많이 컸지만 도동이도 정말 많이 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웃어요.
시기 오십 일 때는 모든 정신이 한 아기한테 쏠려 있어서 시기의 작은 변화도 알아챘었는데요. 둘을 키우다 보니 도동이에게는 시기 때만큼의 관심을 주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응, 그래. 도동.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도동. 우리가 얘를 너무 등한시했나? 되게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는 느낌이야. 굉장히 생각보다 의젓해.
맞아.
여기, 여기.
어.
그래도 육아라는 게 항상 완벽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미안하고 안쓰러운 마음을 원동력 삼아 더 큰 사랑을 베풀자라고 다짐하게 되네요.
시기! 어, 너무 잘했어. 자, 시기 이제 까까 다 먹었는데 이거 버려야지. 시기 이거 버려야지. 이거 버려야지, 버려야지. 쓰레기 버리면 줄게. 네, 버리세요. 자, 이거 버리세요. 아니, 그거 먹으라는 게 아니고 여기 버린다. 그러면 내가 여기 붙은 거를, 그렇지, 끝. 응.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이따가 저녁 먹어야지. 에헤이. 끼. 찡. 찡. 시기 이거 돌리면 안 돼. 일로 와봐. 아빠랑 저기서 장난감 가지고 놀자. 놀자. 오! 오! 시기 차가 좀 작은데? 버스가 너무 불쌍한데, 시기.
그 장난감 나라 청소 끝나면 이런 걸로 갖고 와야겠다.
음, 탈만한 거 가져.
어, 탈 것으로 갖고 와야겠다.
차가 너무.
왜? 차 청소 이러고 가잖아.
아니, 근데 너무 잘 가.
근데 잘 타. <laughs> 잘 타.
<laughs> 너무 잘 가.
다리가 사이즈가 딱 맞네.
응.
다리 운동하는 거야.
잘 타는데요.
그러니까.
귀여워.
빵빵.
빠바.